말씀은 열왕기하 2장 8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2장 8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을 받들어 봉독할 때에 하나님의 귀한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엘리야가 겉옷을 가지고 말아 물을 치매 물이 이리저리 갈라지고 두 사람이 마른 땅 위로 건너더라. 건너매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이르되 나를 내게서 데려감을 당하기 전에 내가 내게 어떻게 할지를 구하라. 엘리사가 이르되 당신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갑절이나 내게 있게 하소서 하는지라. 이르되 내가 어려운 일을 구하는도다. 그러나 나를 내게서 데려가시는 것을 내가 보면 그 일이 내게 이루어지려니와 그렇지 아니하면 이루어지지 아니하리라 하고 두 사람이 길을 가며 말하더니 불수레와 불말들이 두 사람을 갈라놓고 엘리야가 회오리 바람으로 하늘로 올라가더라. 엘리사가 보고 소리를 지르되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이스라엘의 병거와 마병이여 하더니 다시는 보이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엘리사가 자기 옷을 잡아 둘로 찢고 엘리사의 몸에서 떨어진 겉옷을 주워 가지고 돌아와 요단 언덕에 서서 엘리야의 몸에서 떨어진 그의 겉옷을 가지고 물을 치며 이르되 엘리야의 하나님 여호와는 어디 계시나이까 하고 그도 물을 치매 물이 이리저리 갈라지고 엘리사가 건너니라. 맞은편 여리고에 있는 선지자의 제자들이 그를 보며 말하기를 엘리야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엘리사 위에 머물렀다 하고 가서 그에게로 나아가 땅에 엎드려 그에게 경배하고. 아멘. 열왕기하 2장 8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을 중심으로 성령의 역사가 갑절이나라는 제목으로 이 시간 말씀 증거할 때에 전하는 자나 받는 자가 함께 은혜 나누는 귀한 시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한국의 대부흥운동인 1907년도 평양 대부흥운동의 시발점은 1903년도 원산부흥회입니다. 원산부흥회의 주역은 하디 선교사라는 분인데요. 캐나다 토론토 의과대학을 나온 명문대학을 나온 분이었고요. 의사였으며 선교사였습니다. 한국에 와서 첫째 아들을 잃었습니다. 둘째도 잃었습니다. 그렇게 선교사역을 해도 열매가 없어서 낙심하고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을 고쳐주고 복음을 전하는데 저들이 예수님을 영접하지를 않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캐나다에서 사역하시던 화이트 선교사님이 한국에 들어오셔서 우리 선교사님들을 모아다가 함께 성경 공부하고 함께 기도하는 모임을 갖자라고 제안을 합니다.
그래서 선교사님들이 여러분 매일 1시간씩 돌아가면서 여러분 말씀을 맡고, 그리고 1시간씩 함께 여러분 기도회를 인도하고 여러분 그런 시간을 가졌습니다. 하디 선교사님의 순서가 되었을 때에 하디 선교사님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성령을 받았습니다. 성령을 받게 된 말씀은 누가복음 11장 13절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익히 잘 알고 있는 말씀인데요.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는 말씀을 준비하시다가 그가 성령이 임하니까 그의 교만과 그의 문제점들을 낱낱이 볼 수 있는 영적인 눈을 갖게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선교사들 앞에서 나와서 눈물로써 회개하면서 내가 교만해서 한국 사람들을 우습게 보고 내가 너희를 도와주러 왔지 하는 영적인 우월감으로 선교 사역을 하다 보니 열매가 없었습니다. 눈물의 기도로 그의 회개를 고백했을 때 모든 선교사님들이 다 성령 충만함을 받고 선교사님이 전해주시는 말씀 가운데 큰 은혜를 받고 변화가 되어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졌습니다. 심지어는요, 주일날 성도들 앞에서 간증을 할 때마다 성도들이 눈물바다가 되어지고 성령의 불이 떨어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졌습니다. 그는 이와 같이 고백했습니다. 성령님이 내게 오셨을 때에 성령님이 첫 번째로 원했던 것은 나와 함께 오랜 시간 선교사역을 하고 있는 동료 선교사들에게 나의 실패와 나의 실패의 원인을 고백하는 것이었습니다. 모든 자존심을 내려놓고 회개할 때에 하나님의 성령의 불이 임하게 되어졌습니다 라고 고백하였던 것입니다. 이 놀라운 부흥의 운동이 1907년도 평양 대부흥 운동으로 이어가게 되어졌습니다. 개성, 서울, 제물포 등 전국 각지에서 이 성령의 운동이 확산되면서 큰 부흥의 역사가 한국 땅에 일어나게 되어졌던 것입니다. 언더우드 선교사님은 그때의 일을 이렇게 여러분 평가하고 있습니다. 한국교회의 대부흥운동 그 출발점은 적어도 원산의 남감리교회 선교사 가운데 한 사람 하디의 영적인 체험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다라고 고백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이 땅에서 성령을 체험하기 위해서는 먼저 회개해야 되는 것입니다. 회개하면 우리가 변화되어질 수 있고 성령 충만함이 임하게 되어지면, 여러분, 저는 그렇습니다. 한국교회가 지금 침체하고 있지만 다시 부흥의 역사를 일으킬 수 있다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 부흥을 원하십니까?
정말 여러분들이 교회 부흥을 원한다면요, 다른 사람 이야기하지 마십시다. 누구누구가 어떻다 말하지 마십시오. 누구에게 탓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문제입니다. 내가 변화되어야 되는 것. 내 개인적인 영적인 변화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육신의 사람에서 영의 사람으로 우리가 새롭게 변화되어지면 그때 우리는 성령 충만함을 누리게 될 것이고, 여러분, 한 사람이 성령 충만하게 되면은 온 교회를 성령 충만한 교회로 바꾸어 나아갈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원래 우리 대한예수교 장로회 총회는 성령의 능력으로 부흥하는 교회가 되자고 여러분 앞에 현수막에 있는 것처럼 주제를 정하였습니다. 본문의 말씀 가운데 여러분은 은혜를 받고 성령의 역사가 갑절이나 여러분에게 임하여지는 역사를 체험하는 오늘 예배의 시간, 말씀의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예, 말씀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엘리사의 스승이었던 엘리야는 성령의 능력을 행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제가 8절을 읽을 테니 9절을 여러분이 읽어 주십시오. 엘리야가 겉옷을 가지고 말아 물을 치매 물이 이리저리 갈라지고 두 사람이 마른 땅 위로 건너더라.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에녹처럼 죽음을 보지 않고 엘리사 선지자를 회오리 바람으로 하늘로 올리우도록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이렇게 엘리야는요, 하나님께 크게 쓰임받는 일꾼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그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부어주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게 되어졌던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선지자로서 이런 일을 감당하였습니다. 열왕기상 17장에 보면은요, 시돈 사람 엣바알의 딸 이세벨과 여러분 아합 왕이 결혼하여서 바알을 숭배하고 있을 때에 그에게 찾아가서 내가 섬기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말이 없으면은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내리지 아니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그 말씀을 전하고 난 다음에 엘리사는 여러분 동쪽으로 가서 요단 그릭 시냇가에서 시냇물을 마시면서 지냈고요, 하나님께서 까마귀를 통하여서 그들에게 먹을 것을 제공해 주셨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여러분, 가뭄이 들었기 때문에 곧 시내는 말라버렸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시돈에 속한 사르밧으로 가서 거기에 머물라 하고 과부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음식을 제공해 주셨습니다. 그 과부에게는요, 여러분, 통에 가루 하루분, 그리고요 병에 기름 조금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한 번 먹을 수 있는 식량이었습니다. 그런데 선지자를 대접했더니 그 통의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병의 기름이 마르지 아니하는 축복을 누리게 되어졌습니다. 많은 날이 지나고 난 다음에 제3년 정도쯤 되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였습니다. 아합에게로 가라는 것입니다. 아합이 말합니다. 당신 때문에 지금 이 땅에 가뭄이 들었다고. 그때에 엘리사 선지자는 분명하게 말했습니다. 내 때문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명령을 버리고 바알을 섬기는 당신 때문에 이 땅에 가뭄이 들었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이세벨의 상에서 먹는 바알의 선지자 450명과 아세라 선지자 400명을 갈멜산으로 보내라라고 말합니다. 거기서 영적인 전투를 하자라는 겁니다. 불로서 응답하시는 신이 하나님이심을 온 성도들이, 온 백성들이 알 수 있도록 전쟁을 하자라는 것이었습니다. 먼저 바알의 선지자들이 신을 찾았습니다. 아세라의 선지자들이 신을 찾았습니다. 하루 종일 찾았는데도 불로서 응답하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어둠이 내리기 시작할 때에 엘리사 선지자가 돌로서 제단을 쌓고 그곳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데, 여러분, 송아지를 각을 떠서 나무 위에 놓고 통에 물을 떠다가 그 제물 위에 붓습니다. 여러분, 물이 나무 위에 붙어버리면은요, 물이 제물 위에 여러분 떨어지고 나면요, 불이 내려도 타질 않는 겁니다. 그런데도 엘리야는 그 일을 감행하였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열왕기상 18장에서 뭐라고 이야기하는지 아십니까? 엘리야가 저녁 소제 드릴 때에 하나님을 찾았더니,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하나님을 온전히 섬겼더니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셨는데 38절 말씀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에 여호와의 불이 내려서 번제물과 나무와 돌과 흙을 태우고 도랑의 물을 핥아버렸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적의 역사가 일어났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땅에 지금 이 땅에 침체가 일어나고 있고, 이 땅에 지금 정치적으로 혼란한 가운데 있고, 많은 사람들이 실망하고 좌절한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과 함께하여 주시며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며 우리는 이 모든 것들을 극복하고 엘리야와 같이 성령의 능력을 받고 하나님의 귀한 사명을 감당하는 선지자로, 하나님의 종으로 여러분 쓰임을 받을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오늘 성경 말씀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서 성경 말씀 9절과 10절의 말씀을 봐주시기를 바랍니다. 엘리사는 스승이 이제 하늘로 올라간다는 사실을 들었습니다. 그의 스승이었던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내가 하나님께 데려감을 당하기 전에 내가 네게 어떻게 할지를 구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때 엘리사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당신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갑절이나 내게 있기를 원합니다. 구합니다. 있게 하십시오. 하소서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때에 엘리야 선지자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10절의 말씀입니다. 10절 말씀을 여러분이 읽어 주십시오. 시작. 아멘. 어려운 일을 구한다고 말씀했습니다. 왜 어려운 일입니까? 그건 엘리야가 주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건요, 제가 드릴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건요, 하나님이 내려주셔야지 되는 것입니다. 성령이 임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주님의 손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성령이 임해야지 능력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능력이 나타나야지 교회의 부흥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우리끼리 잘 먹고 잘 살고 우리끼리 여러분 이렇게 저렇게 여러분 한다고 해서 안 일어납니다. 이렇게 저렇게 원망하고 불평하고 여러분 그런다고 해서 부흥이 일어나는 것 아닙니다. 우리가 힘을 합치고 힘을 쓰고 애를 쓴다고 해서 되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의 자리로 나오십시오. 예배의 자리로 나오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요, 간절히 구하십시오. 하나님, 저에게 성령을 부어주십시오. 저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거다라는 겁니다. 엘리사는 스승에게 임하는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갑절이나 내게 있기를 원합니다라고 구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그것을 허락하여 주셨던 것입니다. 구하면 우리 하나님은 주시는 분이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고통과 어려움을 겪고 있을 때에요, 그들은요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그 부르짖음을 하나님께서 들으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들을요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여 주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느헤미야 선지자는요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서 왕의 술 맡은 관원장이 되어졌습니다. 느헤미야는요 술 맡은 관원장으로 일을 하는 가운데서 고향 땅에 돌아갔다가 돌아온 사람의 말을 듣게 되어졌습니다. 그들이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자들이 그 지방에서 큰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받으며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은 불탔다는 이야기를 듣게 되어졌습니다. 그런 술 맡은 관원장으로서 일을 해야 되는데 여러분 모든 것을 내려놓고 수일 동안 슬퍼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금식하고 기도하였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지혜와 능력과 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느헤미야로 하여금 고향 땅으로 돌아가서 여러분 성벽을 건축하고 그가요 여러분 이스라엘 나라를 다스려 나아갈 수 있는 힘과 능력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시더라라는 것입니다. 물론 환난도 있었고 어려움도 있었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내 힘으로 하는 것 아닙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것 아닙니다. 우리 교회가 할 수 있는 것 아닙니다. 여러분, 예레미야 선지자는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일을 행하시는 분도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분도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 하시는 분이 말씀하십니다. 뭐라고요? 너는 내게 부르짖어라. 내가 네게 응답하여 주시겠다라는 것. 그러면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알게 될 것이고, 그래서 마침내 여러분 모든 것을 이루게 될 것이다라고 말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지금 필요한 것은 성령 충만함을 구하는 기도입니다. 기도. 그것이 먼저입니다. 기도하지 아니하면 아무것도 이룰 수 없습니다. 기도에 앞장서야 됩니다. 기도에 힘을 써야 되는 것입니다. 기도보다 앞서서도 안 됩니다. 기도보다 뒤처져서도 안 됩니다. 문제는 우리가 기도보다 앞서고 뒤처지니까 자꾸 여러분 문제가 생기는, 어려움이 생기는 것입니다. 제발 좀 기도하십시오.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있다라면 말씀해 주십시오. 제가 해보겠습니다. 근데요, 해보니까 안 되더라라는 것입니다. 근데요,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이루시더라라는 것. 이건 제 신앙의 고백입니다. 제 삶의 체험입니다. 여러분들도 기도하여서 이 모든 일들을 이루어 나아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말씀 한 곳을 찾겠습니다. 누가복음 11장 9절 이하 13절까지의 말씀. 여러분이 익히 잘 알고 있는 말씀, 제가 수없이 여러분에게 반복했던 말씀입니다. 우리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너희 중에 아버지 된 자로서 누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 하는데 생선 대신에 뱀을 주며, 너희가, 우리 13절 말씀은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은 우리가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여 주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디 선교사님은요, 성령의 충만함을 입고 여러분 한국에서 평양 대부흥 운동을 일으켰던 것입니다. 그래서 한국교회가 지금 이렇게 부흥 성장하게 되어졌던 것입니다. 침체하고 있는 한국교회를 바라보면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이겠습니까? 저는요, 하디 선교사님처럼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는 것입니다. 성령을 구하는 것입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구하는 것. 엘리사 선지자처럼 엘리야 선지자에게 임했던 성령의 역사하심이 나에게 갑절이나 우리에게 갑절이나 있기를 원합니다. 기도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왜요? 왜 그렇게 기도해야 됩니까? 지금 이 한국교회가 침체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엘리야 선지자에게 임했던 성령의 역사 가지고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갑절이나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야지만이 여러분 믿음이 없는 세대에서, 죄악이 관영한 세대에서, 여러분 엄난한 세대에서 우리가 이 모든 것을 이길 수 있다라고 여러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때가 마지막 때가 되었습니다. 처처에는요 마지막 때의 징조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갑절의 성령의 역사가 없이는요 여러분 우리가 부흥을 이루어 나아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사도들을 모으시사 부활 승천하시기 전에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도하면서 기다리라고 했어요. 그들은 기도하는 가운데 성령의 역사를 경험했어요. 예수님을 세 번이나 모른다고 부인했던 베드로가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까 3,000명이 5,000명이 회개하고 돌아오는 역사가 있어졌습니다. 그들이 말합니다. 어떻게 해야 되느냐고요. 그때 베드로가 했는 말입니다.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회개가 있어야 됩니다. 성령님께서 촉구하시는 것은 회개입니다. 요즘 저는요, 새벽마다 눈물로서 회개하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한국교회가 회개가 있어야 돼요. 그리고 죄사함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지만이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는 겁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찔림을 받고 회개하지 않고 있습니다. 아닌 것처럼 모든 것을 다 감추고 시침이 툭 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저에게 회개의 설교를 전하라고 말합니다. 저는 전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변화되어지면 분명히 우리 장양교회는 부흥의 역사가 있으리라고 믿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참여한 여러분들이 한 사람이라도 여러분 회개하고 죄 사함을 받고 성령을 선물로 받게 되어지면은 여러분 성령의 사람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 되어져서 이제 여러분들에게 임하시는 성령의 역사가 갑절이나 있어지면은 우리 교회는 반드시 부흥을 이룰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다른 사람 이야기하지 마십시다. 김 집사님, 이 집사님 핑계대지 마십시다. 장로님들이 어떠니, 목사가 어떠니 여러분 이야기하지 마십시오. 문제는 내가 문제입니다. 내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문제입니다. 제가 문제입니다. 제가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그래서 저는 회개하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저와 함께 눈물로써 회개하면서 여러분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성령의 역사가 갑절이나 여러분에게 나타날 수 있는 은혜가 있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세 번째, 오늘 성경 말씀 보십시오. 14절과 15절의 말씀입니다.
엘리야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엘리사 위에 임하는 역사가 나타나게 되어졌습니다. 제가 14절의 말씀을 읽을 테니 15절 말씀은 여러분이 읽어 주십시오. 엘리야의 몸에서 떨어진 그의 겉옷을 가지고 물을 치며 이르되 엘리야의 하나님 여호와는 어디 계십니까? 하고 그도 물을 치매 물이 이리저리 갈라지고 엘리사가 걷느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맞은편에 있는 여리고에 있는 선지자들이 엘리사 선지자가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엘리야의 몸에서 떨어진 옷을 가지고서 물을 쳤더니 물이 갈라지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들은 말합니다. 엘리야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엘리사 위에 머물렀다고요. 머물렀는데 갑절이나 머물렀어요. 얼마나 머물렀는지요? 열왕기 하 2장 이하 6장까지의 말씀에서 보면은요, 엘리사가 수많은 기적들을 일으킵니다. 어느 성읍에 갔더니 여러분 물이 나빠가지고 토지에 소산이 익지를 못하고 떨어집니다. 엘리사가 소금을 갖고 오라 그래서 여러분 뿌렸더니 물 근원으로부터 물이 고침을 받고 여러분 죽음이나 열매를 맺지 못하는 일이 없었습니다. 소금입니다. 녹아야 되는 것. 또요, 수넴 여인의 아들이 죽었을 때에 아이 위에 올라가서 자기의 입을 그의 입에, 자기의 눈을 그의 눈에, 자기의 손을 그의 손에 대고 몸에 엎드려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했더니 그 아이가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심지어는요, 여러분 가뭄이 들어가지고 먹을 것이 없었을 때에 여러분 들에 나가서 여러분 먹을 만한 여러분 채소들을 구해가지고 와서 삶았는데 거기에 독풀이 들어있었어요. 못 먹게 되어졌습니다. 배가 고픈데 못 먹게 되어졌습니다. 그때 엘리사가요, 가루를 갖고 오라 그래서 무슨 가루인지는 모르겠지만 넣었더니 독이요, 여러분 사라지게 되어졌어요. 그래서 거기에 있는 사람들이요, 다 먹고 배부르게 되어졌어요. 심지어는요, 우리가 잘 아는 아람왕의 군대 장관이었던 나아만이 문둥병이 들었을 때에 엘리사를 찾아왔어. 요단강에 가서 7번 씻었더니 나음을 입는 역사도 일어나게 되어졌습니다.
이런 역사가 어떻게 가능했던 것입니까? 예, 그는요, 엘리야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을 때에 갑절의 영감을 구하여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셨던 것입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한 우리 장양교회 모든 성도님들에게 엘리사와 같이 갑절의 영감을 구하십시오. 엘리야에게 임했던 성령의 역사가 우리에게 갑절이나 하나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과거에 우리의 믿음의 선조들보다도 성령의 역사가 갑절이나 더하여져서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고 모든 영광 주님 앞에 돌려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간절히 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025년도가 어느덧 1월이 지나가고 2월이 되어졌습니다. 우리 교단에서는요, 이제 총회에서 성령의 능력으로 부흥하는 교회가 되자고 여러분 표어를 정하고 달려나가고 있습니다. 2월 달에는 성령의 능력으로 부흥하는 교회를 중심으로 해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오늘 그 첫 번째 말씀을 전하였습니다. 우리가 구해야 됩니다. 성령을 구해야 됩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구해야 됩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부흥하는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교회가 살아나야지 이 나라 이 민족이 살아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 성도들은 마지막 때에 성령을 받고 성령의 능력의 사람이 되어져서 엘리야와 같이 쓰임을 받고 엘리사와 같이 성령의 역사가 갑절이나 있기를 간절히 구하였어. 이제 성령 충만하였어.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고 여러분 장양교회의 부흥을 이루어 나갈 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가정에 축복의 역사를 이루어 나아가는 부흥과 축복의 주인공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